안녕하세요. 네영살롱의 유네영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젤 리뷰를 해볼 건데요. 얘도 탑젤과 베이스젤이 필요 없는 원스텝 젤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이소 네일도 원스텝 젤이잖아요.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소 젤 컬러는 지금 얘가 핑크 블라썸 컬러랑 드라이 로즈 컬러인데요. 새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 컬러가 굉장히 이쁘다는 댓글을 발견을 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두 가지 컬러가 좀 비슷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 얘는 가을이라서 약간 버건디? 컬러 이름은 딱히 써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이 두 제품의 외관으로 먼저 보자면 다이소 제품은 이렇게 보틀 손잡이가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안정감 있게 잡고 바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은 굉장히 미니미한 제품이라 조금 안정감 있는 그런 손잡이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너무 짧고, 그리고 얘네는 둥근 보틀, 얘네는 네모난 보틀이에요. 다이소 젤은 이렇게 유통기한과 이름, 용량은 9g 이고 Made in Korea네요. 이건 몰랐네. 올리브영 제품도 이름이 디어러스 원스텝 젤이라고 해요. 용량은 5mm, 2023년 3월까지, 얘는 2023년 4월까지. 굉장히 꾸덕한 제형이에요. 점성이 있고 드라이 로즈 컬러. 또 약간 짝 다홍빛? 오렌지빛이 나는 그런 레드핑크 느낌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점성이 엄청. 올리브영 제품.
얘도 약간 코랄빛 느낌이 나는 그런 핑크 컬러 같은데 점성은 훨씬 약간 점도가 낮은, 얘는 와인색인 걸로 아는데 안에 뭐가 이렇게 덩어리같이 있는 느낌이에요. 먼저 브러쉬만 놓고 한번 볼게요. 브러쉬 길이 자체도 약간의 차이가 있고 가로로 봤을 때는 둘 다 딱 납작한, 이렇게 봐서는 확실히 올리브영 제품이 브러쉬 모가 조금 더 적고 좀 간결하게 정돈이 돼 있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맞춰서 보여드리고자 제가 왼손으로 오른손에 컬러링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두 컬러, 여기 두 군데, 이 두 컬러는 이렇게 두 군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발림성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근데 대신에 단점! 이게 엄청 금방 이렇게 수축을 해요. 방금 발랐는데 벌써 이만큼 줄어들어 있어. 살짝 다시 발라준 다음에 큐어링을 해볼게요. 다음으로는 드라이 로즈 컬러. 여기 벌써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수축이 되고 있어요. 중지에는 그럼 이 올리브영 컬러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단 컬러나 브러쉬 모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발림성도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와인색도 옆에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one coat씩 해준 모습이고요. 얘는 뭔가 딸기 우유 컬러, 그리고 얘는 살짝 자몽 주스? 그런 느낌이고, 오히려 얘가 약간 핑크, 살짝 홍매색 같은 핑크 컬러, 그리고 얘는 와인 컬러예요. 근데 안에 자세히 보면은 살짝 뭔가 덩어리 같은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땡땡땡으로.
미경화 젤도 남지 않고 큐어링만 잘 해준다면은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two coat을 해줘볼게요. 자, 이렇게 two coat으로 다 발라줬는데 비침도 없고 two coat만으로 선명하게 쨍한 발색이 완성이 되었어요. 지금 미경화 젤도 남지 않고 별도의 top gel이 없어도 이렇게 광택감이 있는 마무리가 되네요. 자, 오늘 이렇게 다이소 네일 제품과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네일 제품을 발라봤는데요. 그럼 다이소 네일과 올리브영 젤 네일 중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오늘 영상이 네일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